빅뱅 직후 초기 우주의 모습은 어땠을까요? 우주 역사상 처음으로 탄생한 최초의 은하들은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그동안 천문학자들은 우주에서 처음 탄생한 일 세대 은하들은 대부분 한창 별들이 폭발적으로 탄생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갓 반죽되기 시작한 원시 은하들이라서 비록 질량과 크기는 작더라도 그 안에서 아주 빠른 속도로 어린 별들이 왕성하게 태어나면서 현재 관측되는 은하들 못지않은 강력한 에너지를 방출하고 있을 거라 추정했죠. 실제로 허블과 최근 제임스 웹 관측을 통해 하나둘 발견되고 있는 우주 끝자락 백삼십억 년 전에 원시 은하들 대부분은 작은 크기의 폭발적인 별 탄생이 벌어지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런데 최근 천문학자들은 뜻밖의 예외의 모습을 보이는 놀라운 은하를 발견했습니다. 확실히 백삼십억 년 전 아주 먼 과거에 존재한 은하는 분명합니다. 그런데 이 은하는 놀랍게도 전혀 폭발적인 별 탄생은 보이지 않습니다. 이미 그 사이에 일찍이 별 탄생이 다 끝나고 죽은 은하가 되어버렸죠. 불과 삼천만 년, 구천만 년 사이에 은하 안에서 새로운 별을 만들 수 있는 재료, 신선한 가스물질이 순식간에 사라진 겁니다. 대체 어떻게 우주의 나이가 팔억 년도 채 지나지 않은 이 어린 시기에 벌써 이렇게 시들시들해진 죽어버린 은하가 존재할 수 있는 걸까요? 우주먼지의 현자타임즈, 최근 제임스 웹 관측으로 발견된 초기 우주에 빠르게 죽어버린 은하에 관한 이야기를 소개합니다. 은하도 죽을까요? 물론 은하는 생명체는 아닙니다. 하지만 천문학자들이 은하에게 매기는 일종의 생명력의 지표가 있습니다. 바로 해마다 얼마나 많은 별들이 그 은하 안에서 새롭게 태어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별 탄생률, star formation rate죠. 보통 일반적인 은하는 일 년마다 태양 질량 하나에서 두 배 정도의 새로운 별들이 태어납니다. 더 이상 새로운 별이 태어날 수 없게 된다면 그 은하는 생명력을 잃고 죽어간다고 볼 수 있지요. 이렇게 은하가 생명력을 잃고 죽어가는 일련의 과정을 천문학에선 quenching이라고 합니다. 은하에서 꾸준히 계속 새로운 별들이 태어나기 위해선 은하가 품고 있는 가스 물질이 계속 안정적으로 궤도를 돌면서 중력 수축을 통해 높은 밀도로 반죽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선 가스 물질이 지나치게 높은 온도와 에너지를 가지면 안 되죠. 온도가 뜨거워지고 운동 에너지가 높아지면 가스 구름을 이루는 입자들의 운동이 더 빨라지게 되고 중력 수축은 어려워지기 때문입니다. 즉 은하의 quenching은 그 은하가 품고 있는 가스 물질의 온도가 뜨겁게 가열되는 과정이라고도 볼 수 있지요. 오늘날 천문학자들은 다양한 시뮬레이션과 관측을 통해서 은하들이 생명력을 잃어가는 과정, quenching의 다양한 메커니즘을 이해하고 있습니다. quenching의 주요한 메커니즘은 크게 두 가지 기준으로 구분해 볼 수 있는데요. 우선 한 가지 기준은 quenching의 원인이 은하 안에 있는지 아니면 은하 바깥 외부의 요인으로 인한 것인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기준은 quenching이 진행되는 속도가 빠른지 느린지로도 구분할 수 있지요. 우선 외부 요인에 의한 quenching 중 하나는 은하가 다른 인접한 은하와 중력을 주고받으면서 직접 충돌과 병합을 하는 경우입니다. 사실 은하끼리의 충돌은 초반엔 빠르게 폭발적인 별 탄생을 촉발시키는 방식으로도 작용합니다. 심지어 별 탄생률을 백 배, 천 배 가까이 증가시키기도 하죠. 이렇게 폭발적으로 별이 탄생하는 은하를 starburst galaxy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런 폭발적인 별 탄생은 도리어 짧은 시간 안에 별을 만드는 신선한 가스물질 재료를 빠르게 소진시키는 역효과를 일으키죠. 결국 잠깐의 전성기, starburst를 만끽하던 충돌 중인 은하는 곧바로 더 이상 새로운 별을 만들지 못하는 긴 침체기를 지내게 될 수 있습니다. 은하끼리의 충돌과 병합 과정을 통해서 각 은하가 품고 있던 가스물질의 운동에너지도 빠르게 증가합니다. 중력적으로 불안정해진 가스물질은 높은 밀도로 반죽되기 어려워지고 별 탄생이 줄어드는 효과가 발생하죠. 실제로 은하들의 충돌이 더 빈번하다고 볼 수 있는 은하들의 밀도가 높은 은하단 중심부에서 더 이상 새로운 별을 만들지 못하는 늙고 덩치 큰 타원 은하를 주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은하끼리 직접 충돌과 병합을 하면서 quenching이 진행되는 방식은 비교적 빠른 속도로 진행되는 방법이라고 볼 수 있죠. 마찬가지로 외부 요인에 의한 quenching이긴 하지만 조금 더 긴 수십억 년의 timescale로 진행되는 더 느린 버전의 quenching 방식도 있습니다. 이러한 과정을 environmental quenching, 환경적 요인에 의한 quenching이라고 분류하는데요. 은하들이 모여있는 은하단 안에는 은하만 존재하지 않습니다. 은하와 은하 사이, 은하 간 공간에는 빠르게 우주 공간을 움직이는 은하들의 움직임으로 인해서 뜨겁게 달궈진 헤일로 가스물질들도 함께 공간을 채우고 있죠. 이 은하 간 물질 속을 은하가 부유하면서 각 은하가 품고 있는 가스물질들이 바깥으로 불려나갈 수 있습니다. 마치 물 속에 먼지가 묻은 손을 넣고 헤집으면 손에 묻어있던 먼지가 떨어져 나가는 것과 같다고 볼 수 있죠. 이처럼 유체 속에서 움직일 때 느끼게 되는 일종의 압력을 램 압력이라고 합니다. 은하도 마찬가지로 은하 간 공간을 움직일 때 은하 간 물질에 밀리는 램 압력을 받게 됩니다. 그로 인해서 은하가 품고 있던 가스물질이 은하 바깥으로 유출될 수 있죠. 서서히 은하가 품고 있던 물질이 흘려나가면 결국 은하는 새로운 별을 만드는 능력을 서서히 잃게 됩니다. 은하단 속의 공간을 헤엄치는 은하가 뒤로 흘려보내는 가스물질의 흐름은 마치 기다란 꼬리, 촉수처럼 보이는데요. 그런 모습을 보고 천문학자들은 jellyfish galaxy, 해파리 은하라고도 부르죠. 또 다른 환경적인 요인으로는 다른 은하와 직접적인 충돌은 하지 않고 조금 덜 난폭하게 스쳐 지나가는 정도의 상호작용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방식을 flyby라고 하죠. 마치 목성이나 토성 곁을 탐사선이 스쳐 지나가는 flyby와 같은 맥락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경우라면 은하 두 개가 서로 직접 충돌하진 않습니다. 근처를 아슬아슬하게 스쳐 지나갈 뿐이죠. 하지만 충분히 서로의 중력을 주고받기 때문에 각 은하가 품고 있는 가스물질의 운동에너지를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주변에 작은 은하들이 여러 개 스쳐 지나가면 그 효과는 더 커지죠. 물론 이러한 방식도 직접적인 은하 간 충돌과 병합에 비해선 훨씬 길고 느린 시간 규모로 진행이 되긴 하지만 결국 은하가 생명력을 잃고 quenching에 이르게 되는 중요한 방식입니다. 주변에 인접한 은하가 없는 횡한 공간에 덩그러니 놓인 은하에서도 quenching은 벌어질 수 있습니다. 은하 내부에서 자체적으로 quenching 과정이 가능하죠. 은하 외곽에 멀리 퍼져 있던 가스물질이 자체 중력에 의해서 은하 중심부에 밀집되게 되면 그 가스물질의 운동에너지는 증가됩니다. 그리고 은하 중심부의 질량은 더 무겁게 성장하죠. 수십억 년에 걸쳐 느리게 진행되는 과정이긴 하지만 단순히 가만히 놓여있는 은하 자체가 시간이 지나면서 진행될 수 있는 아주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이러한 과정은 넓게 퍼져 있던 은하 원반이 중심부로 밀집되고 은하 중심부가 더 밝고 둥글게 반죽되는 일종의 형태학적인 변화를 동반할 수 있죠. 그래서 이러한 변화를 morphological quenching, 형태학적 quenching이라고도 부릅니다. 한편 은하의 질량이 더 무거울수록 quenching이 더 잘 벌어지기도 합니다. 그 안에서 더 빠르게 진화하는 무거운 별들도 더 많기 때문이죠. 이 무거운 별들은 결국 초신성 폭발을 일으킵니다. 주변의 가스물질을 빠르게 은하 바깥으로 날려버리게 되죠. 은하 안에서 빈번하게 벌어지는 초신성 폭발에 의한 이런 피드백 역시 은하가 생명력을 잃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은하 중심부에 살고 있는 초거대 질량 블랙홀은 굉장히 난폭하고 아주 빠른 quenching 과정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블랙홀은 주변의 물질을 빠르게 집어삼키죠. 그 주변엔 뜨겁게 달궈진 플라즈마의 원반, 강착 원반이 형성됩니다. 그리고 아주 강한 자기장이 형성되죠. 그 자기장을 따라 블랙홀이 지나치게 집어삼키다 미처 삼키지 못한 많은 물질 일부가 거의 광속에 가깝게 가속되면서 바깥으로 방출되는 에너지 제트가 형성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분출되는 블랙홀의 제트는 은하 바깥 수십 수백 광년 스케일까지도 관측될 수 있죠. 은하가 품고 있던 많은 양의 가스물질을 날려버릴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기작입니다. 은하 중심에 난폭한 블랙홀이 살고 있는 경우를 활동성 은하핵, Active Galactic Nuclei라고 정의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난폭한 블랙홀에 의해서 은하가 품고 있던 물질이 청소되는 과정을 활동성 은하핵에 의한 피드백이라고 부르죠. 이처럼 우주에 살고 있는 모든 은하는 외부 요인에 의해서든 내부 요인에 의해서든 결국 서서히 생명력을 잃고 별을 만드는 능력을 서서히 잃게 됩니다. 더 이상 외부에서 추가로 신선한 가스물질 유입이 추가되지 않는다면 결국 별 수천억 개, 수조 개가 모여있는 거대한 은하도 언젠가는 최후를 맞이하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 이번 제임스 웹의 제이드 관측으로 확인된 이 초기 우주에서 너무나 일찍 죽은 채로 발견된 원시 은하에겐 어떤 사연이 있을까요? 이번에 포착된 은하 제이드 지에스 지세븐 공일 큐 유는 빅뱅 직후 우주 전역에서 폭발적인 별 탄생과 초신성 폭발이 활발하게 벌어지며 사실상 우주 전체가 다시 이온화되었을 거라 추정되는 재이온화 시기 직후에 존재한 것으로 보입니다. 당연히 이 정도의 시기에 존재했던 은하라면 상당한 수준의 별 탄생률을 보여야 하죠. 그런데 흥미롭게도 이 은하는 거의 아무런 별을 만들지 않는 상태로 관측됩니다. 일찍이 대부분의 별 탄생이 끝난 것처럼 보이죠. 순식간에 삼천만 년, 구천만 년 안에 모든 별 탄생 과정이 끝나버렸습니다. 당연히 이 정도로 급격한 quenching을 설명하려면 내부적 요인이든 외부적 요인이든 아주 빠른 속도로 진행될 수 있는 방식을 생각해봐야 합니다. 이를테면 주변 은하와 직접적인 충돌 또는 중심 블랙홀에 의한 피드백이겠죠. 그런데 현재 관측된 결과를 보면 이 은하 주변엔 직접적인 충돌과 병합을 겪고 있는 이웃 은하는 뚜렷하게 관측되지 않고 있습니다. 물론 워낙에 먼 거리에 있는 원시 은하이기 때문에 주변에 다른 인접한 은하가 있는지 확인하기 어려운 부분도 있죠. 그렇다고 해서 중심에 정말 아주 난폭한 블랙홀이 있을 거라고 단정하기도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요. 기존의 우주론적 모델에 따른 원시 블랙홀의 성장 속도를 생각해 봤을 때 빅뱅 직후 칠억 년, 팔억 년밖에 지나지 않은 시점이라면 은하 전체를 quenching시킬 정도로 난폭하고 활발한 초거대 질량 블랙홀의 성장을 기대하기는 어렵기 때문입니다. 만약 이번에 발견된 은하가 정말 활동성 은하핵의 피드백으로 인한 급격한 quenching을 한 차례 끝낸 상태라면 초기 우주에서 블랙홀의 성장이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빠르게 진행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또 다른 놀라운 증거가 될 수 있겠죠. 이미 제임스 웹은 그동안 많은 관측을 통해서 초기 우주에서 원시 블랙홀과 은하들의 씨앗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성장했거나 상당한 질량의 수준으로 이미 존재했을 가능성을 조금씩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발견도 앞선 발견과 같은 방향을 가리키고 있죠. 어쩌면 제임스 웹은 우리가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빠르게 성장했을지 모르는 초기 우주의 어둠의 시대를 서서히 밝게 비추기 시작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우주먼지의 현자타임즈, 오늘은 여기에서 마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우주먼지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